알았어. 아우, 금방금방 커. 아유, 이 발톱 좀 봐, 이놈아. 이걸로 그냥 깡깡 물면 얼마나 아픈지 몰라. 잘라줘야 돼. 크면은 이제 손톱깎이 다른 걸로 해줘야지. 아유, 아파. 알았어? 금방 자라, 손톱이. 요거 자란 거 봐. 에이, 무서운 놈. 맹수야, 맹수. 금방 자라가지고. 알았어. 아야! 잘라야 돼. 이거 봐. 어이구. 여기는 내가 너무 잘랐나? 없네, 아예. 다칠 수도 있는데 네가 높은 데 올라가지 마. 아유. 아야! 여기도 깨끗하고 여기 봐. 오, 여기 좀 더 잘라야 돼. 있으마. 됐어. 아야, 아야. 한번 잘라줄까? 오, 이거 봐. 여기 자르질 못했잖아. 아유. 오, 됐어. 봐봐. 여기 이렇게 봐봐. 근접 촬영. 오, 요 정도는 해줘야 돼. 얼마나 날카로운지 이게 달아. 어우, 무서운 발톱. 뒷발톱은 괜찮은데 앞발톱이 엄청 무서워. 됐다. 에이, 에이, 끝. <laughs> 끝. 에이, 에이, 끝. <laughs> 끝.
가지로 그 정치적인 이해관계에 균열이, 그리고 이게 그렇잖아요. 권력이라는 게 특히.